음, 조, 요, 요 질문까지만 제가 받고 가겠습니다. 아령할 때 앉아서 하는 거랑 서서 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? 그러셨는데, 실질적으로 앉아서 이두 운동을 하실 때랑 서서 이두 운동을 하실 때랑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대로 고립한 상태에서 고정을 하셔서 하신다 그러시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, 어, 앉아서 하시게 되면은 어쨌든 내가 무릎 반동이라든지 그런 치팅을 못 쓰죠. 아무래도 내가 상체를 이용해서 치팅을 쓰실 수는 있겠지만 무릎, 하체까지 이용한 치팅을 좀 쓰기가 힘들죠. 그러니까 장점은, 앉아서 했을 때 장점은 내가 조금 더 치팅을 덜 쓰면서 운동에 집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, 이제 서서 하게 되면은 하체를 이용한 치팅까지도 가능하죠. 그렇죠? 그러면 아무래도 치팅을 쓰시더라도 고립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 치팅을 이용해서 고중량, 내가 앉아서 할 때보다는 조금 더 더한 중량을 드시면서 훨씬 더 이 부위에 강한 자극을 주실 수가 있겠죠. 그 두 가지 차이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뭐 저보다 운동을 더 잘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걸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, 제 수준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다른 점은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어? 하체를 이용한 치팅을 이용한다 못한다, 그 정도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. 감사드립니다.